코로나십구로 집콕 생활에 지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는 충분히 지키면서 자연 속에서 힐링도 할 수 있는 캠핑이 요즘 대세 중의 대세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포항 가까운 곳에서 캠핑도 즐길 수 있는 곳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이곳에서 도시의 바쁜 일상은 잠시 잊어도 좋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맑은 하늘과 푸른 숲을 벗삼아 찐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곳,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으로 출발합니다. 아름다운 풍광이 눈길을 끄는 중명 자연생태공원에 위치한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은 올해 유월 개장한 새내기 캠핑장인데요. 사이트 삼십 면의 캠핑시설에 각종 부대시설이 마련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 아니, 이름부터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는 길이 도심에서 굉장히 가깝더라고요.
아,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도심에 가까운 곳에 캠핑장이 생기게 된 건가요?
저희가 이제 최근에 그 어떤 일과 삶을 중시하는 워라밸 문화가 정착되면서 어떤 건강한 여가 생활을 찾는 어떤 캠핑 인구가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어, 캠핑 문화와 그리고 이제 캠핑 수요에 어떤 발맞춰 나가기 위해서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캠핑장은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중명 자연생태공원에 인접해 있어서 어떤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전기 시설이라든지 소화기 또는 뭐 일산화탄소 경보기, 그리고 여기 샤워장도 있습니다. 편안하고 즐겁고 깨끗한 캠핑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이 캠핑을 가는 이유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를 일 위로 꼽았다고 하는데요. 캠핑은 소중한 사람과 얼굴을 맞대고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곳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에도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사람들로 가득한데요. 평소에 좀 캠핑을 많이 다니시는 편이세요?
애기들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서 이제 많이 놀기도 힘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에 접할 기회가 없어서 캠핑을 많이 찾아요, 저희가.
맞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곳도 캠핑장 아니겠습니까?
예. 네. 네.
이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 것 같은데 여기는 좀 이전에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여기는 처음이에요.
처음이.
네네.
다른 캠핑장에 비해서 여기가 가지는 장점이 있을까요?
장점은 저희가 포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
응.
되게 가까우니까 십 분이면 차로 올 수 있으니까 너무 가까워서 좋아요. 또 지자체에서 하는 거니까 일반 캠핑장보다는 비용이 좀 저렴하다?
음.
이 정도?
한참 캠핑 준비를 하고 계셨는데 유독 이 텐트에서만 달콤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두 분 어떤 <laughs> 사이신가요?
저희가 저번 달에 결혼했습니다.
네.
저번 달 결혼한 신혼부부!
네.
네.
따끈따끈한
<laughs>
네.
신혼부부시네요. 그럼 평소에 이렇게 두 분이서 캠핑 좀 자주 다니시나요?
네, 저희 보경사랑 구룡포 캠핑장 다녀봤어요.
음. 아, 캠핑 좀 자주 다니시는 편인데 그럼 다른 캠핑장에 비해서 이곳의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응.
여기의 장점은 굉장히 좀 자연 친화적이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같이 왔을 때 이제 같이 놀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저희 집이랑 굉장히 가까운 점에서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접근성에 편의성까지 더한 이곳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중명자연생태공원의 깨끗한 자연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아이들은 공예 체험을 통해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작은 손으로 예쁘게 만들었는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민서가요.
허, 민소가 다 만들었어요. 이거 어떤 거 만든 거예요? 이 만든 꽃나무.
꿈나무요.
아기가 엄청 열심히 잘 만들더라고요. 재밌어하는 것 같았어요.
어, 그러니까요. 집중해서 정말 잘 만들었어요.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그냥 산책 왔다가 여기 캠핑장에 산책 왔다가 좋은 체험이 있어서 하게 됐어요.
저.
일상에 지친 사람들을 건강한 기운으로 가득 채워줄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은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 결제 후 이용이 가능한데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으로 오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캠핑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포항 국민 여가 캠핑장이 있으니까요. 일단 가깝고요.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까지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까요. 이곳에서 삶의 활력과 에너지 충전하시길 바랄게요.